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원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4월 2일 목요일 강제 휴무 7일차입니다. 저는 오늘 예전과 똑같이 아침부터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와이프가 생일이거든요. 시국이 안 좋아서 베트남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지만 자극적인 얘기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나도 뭐 모든 사람들 있잖아요. 욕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것도 아닌데 너무 자극적인 얘기만 하니까 감정만 더 상하는 것 같아. 응? 이게 유튜브 찍는 사람들이요. 저도 찍는 거 찍고 있지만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이렇게 좀 격식을 뭐 하고 하는 게 아니라서 뭐 볼 때 안 좋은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 요리를 다 해봤습니다. 네. 아, 사랑하는 우리 선재를 길러주냐 수고하는 40번째 생일. 네, 저 박혜영, 저희 와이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제가 미역국과 해산물 미역국을 한번 끓여봤습니다, 여러분. 예, 미역국과 와이프가 좋아하는 고기류, 예, 해산물 소세지와 오뎅, 그리고 치킨 너겟 한번 튀겨봤습니다, 여러분. 한 건 없지만 맛있게 먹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항공사진입니다. 항공사진. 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기도하세요.
응. 우리 선재랑 같이 기도하고 선재야 같이.
선재랑 같이. 네, 이제 끄세요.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밥 다 먹고 이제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네. 뭐 행복이 별거 있겠습니까? 네? 좋은 날 같이 웃고 우는 날 같이 울고, 어? 그 기념일 날 이렇게 설거지 한번 해주고, 한 번만 하면 안 되겠지만 뭐 같이 한다는 게 좋은 거죠 뭐. 네, 생일도 한번 나도 내고 좋네요 기분은. 사실 내가 요리 잘하거든요. 요리 별거 없어요. 요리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막 만들어야 돼. 근데 막 만드는 것도 기본적으로 레시피가 머릿속에 있어야 나오지, 그거 안 되면 안 나와. 간장 넣어야 될 것을 고추장 넣고, 고추장 넣은 건데 뭐 간장 넣고 그러면은 맛이 배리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도 어제와 전과 동일하게 네, 지하에 내려와서 오토바이를 타고 네, 중간에 나가보겠습니다. 아, 이삿짐이 끝이 없네요. 아, 언제 끝날라는지.
지금 카드 됐는데 카드 뭐가 인식이 안 되나 봐요. 어디도 안 된다 그러더라고. 들어올 때 들어왔는데. 여러분, 어제 비가 많이 왔네요. 비가 온 뒤라 아주 깨끗합니다. 사람은 전과 다 찾아볼 수 없고. 와, 특이사항이 발생했습니다. 화분에 화초를 다 가져갔어 누가. 지금 카메라 한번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네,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이럴수록 도둑이 더 많아지겠죠? 머리가 기네. 지금요, 좀 전에 왔을 때 고기 있어서 고기 다 잡아갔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아까 물속에 있었거든. 또 왔다 갔네. 와서 고기를 다 가져갔어요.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예. 제가 동영상을 찍어놨거든요. 화질은 좋진 않아요. 하지만 코로나 인하여서도 있지만, 아, 너무 너무 너무한다 진짜. 머리는 또 엄청 길어요. 보라색 엄청 좋아하네. 어? 고기 한 번 빠졌네. 어? 어이가 없구만. 화분 두 개 있었거든요. 화분 두 개 다 가져갔네요. 예. 보이시죠? 여기 화분 두 개 있었거든요, 이게. 점점점 좀도둑이 늘어나고 도둑놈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문제는 코로나를 빙자해서 너무 도둑질을 많이 한다는 거야. 더 많이 생길 거야 이제. 대놓고 낮에도 이러는데. 예. 장난 아닙니다 지금. 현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시간이 좀 더 생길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루가 저물어 가네요. 네, 오늘 7일차 휴무가 예, 끝나가고 있습니다. 날이 지고 있는데 뭐 이슬비가 슬슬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오전에도 좀 내렸고, 아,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뭐 점점점 좋아지고 있는지 안 좋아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좋아져야 되겠죠? 네, 좋아질 거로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